자, 오늘 강원FC 시즌권 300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언박싱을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4개를 시켰거든요. 와, 우와. 자, 이렇게 4개가 도착을 했습니다. 박스가 엄청 이쁜데? 그죠? 그럼 4개 중에서 먼저 하나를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공 표지부터 되게 엄청 멋있는 것 같아요. 그죠? 우와, 블랙카드다. 포요하라 시즌권 블랙카드. 완전 멋있는데? 그리고 김병지 대표의 인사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즌권 사용 방법도 함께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경기 일정까지 홈 경기 표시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다음은 10% 할인 쿠폰 총 4장. 아, 이게 유니폼용 할인 쿠폰이 따로 있고 나머지는 유니폼 제외 MD 상품 3가지네요. 필요한 거 살 때마다 유니폼하고 이걸로 사야겠습니다. 다음 머플러 전에, 아, 이거는 시즌권 목걸이네. 시즌권 목걸이도 한번 풀어볼까요? 작년보다 깔끔하니 이쁜 것 같다. 그죠? 그리고 시즌권 300 머플러. 이 머플러가 이 300 시리즈로만 나온 머플러죠. 강원FC. 우와, 가운데 검은색이 엄청 이쁜데? 잘 나왔네 요번에 시즌권 머플러가.
그리고 반대쪽에는 이렇게 흰색 부분이 있습니다. 이 흰색 부분 제가 구단에 문의해 보니까 우리 팬분들이 선수 머플러에 선수들 사인 받는 걸 많이 봤다고 해서 이렇게 양쪽에다가 사인을 받을 수 있는 또 공간을 이렇게 센스 있게 마련해 줬네요. 괜찮다. 제가 저번 시즌은 머플러가 안 이뻐가지고 재작년 머플러를 갖고 다녔었거든요. 올해는 올해의 머플러를 가지고 다녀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강원FC 300 시즌권 도착한 거 언박싱을 해봤고, 이제 개막이 열흘도 안 남았죠. 일주일 정도 남았는데 잘 준비해서 모두들 경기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